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14장 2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두려움 속에 강한 확신이 있나니 그분의 자녀들에게는 피난처가 있으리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생명샘이라 사망의 올무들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예이나 백성이 적은 것은 통치자의 멸망이니라. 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26절 말씀에서는 주의 두려움 속에 강한 확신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두려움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두려워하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 안에서 우리가 강한 확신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두려워하면 그 무엇을 제대로 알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조금 종류가 다릅니다. 주님을 두려워할 때 우리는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할 것인지 오히려 분명히 알게 되고 또 강하게 확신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또한 그분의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는 언제나 안전한 피난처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가장 강하시고 그 어떤 고난이 와도 주님께 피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게 된다면 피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한다면 우리에게는 언제나 강한 확신과 확실한 피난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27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생명샘이기 때문에 사망의 올무들에서 벗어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늘 새롭게 솟아나는 생명의 샘과 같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과 함정과 사망의 올무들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잠언 29장 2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려니와 누구든지 주를 신뢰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네, 사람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사람의 눈치를 살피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는 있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는 있지만 두려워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거나 안 하는 동기와 목적이 다른 사람이 두려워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당나귀를 팔러 가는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를 다 아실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나귀를 시장에 팔기 위해 끌고 가는데 지나가던 사람들이 웃으면서 나귀를 타고 가면 될 것을 그냥 끌고 간다고 비웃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태웠습니다. 노인정 앞을 지나가는데 어르신들이 요즘 아이들은 예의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내려놓고 자신이 탔습니다. 개울가 앞을 지나는데 아기 엄마들이 아이가 가엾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도 같이 나귀에 태웠습니다. 목장 앞을 지나는데 사람들이 당나귀가 불쌍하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낑낑대며 당나귀를 들어 올려 지고 갔습니다. 그러나 외나무 다리를 지나다가 당나귀가 바둥거리는 바람에 물속으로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람의 기준대로 맞춰서 살고자 한다면 어떤 말에 어떻게 맞춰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주를 신뢰하는 사람만이 안전하며 사망의 올무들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잠언 14장 28절로 돌아오시겠습니다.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예이지만 백성이 적은 것은 통치자의 멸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잘 다스린다면 백성이 번성할 것이고 그것은 왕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잘 다스리지 못한다면 백성들이 떠나가거나 죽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곧 통치자의 멸망입니다. 이처럼 왕은 백성의 수로 왕국의 크기로 평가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학생은 무엇으로 영광을 얻을까요? 공부하는 것으로, 성적으로 영예를 얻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좋은 친구들이 많은 것으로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책임감이 있는 삶으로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좋은 평가를 얻을 수가 있을까요? 백성들의 눈치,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를 두려워할 때에만 가능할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